것 같은데.
약간 김을동 전 의원이 뭐 표현이 좀 어떻게 좀 이상하지만 좀 의리 뭐 이런 걸 되게 강조하시는 분 같고, 아무래도 이제 뭐 부모 아버님이나 뭐 그 할아버지 영향도 받은 것 같고. 근데 이 제가 또 기억나는 게 이천십사 년 김무성 대표가 이제 이제 김무성 지도부가 들어서는데 그 당시 이제 최고위원을 김을동 전 의원이 하거든요.
네.
당시 경선에서는 육 위로 탈락이었지만 이제 여성 배려 조항에 따라 최고위원이 됐는데, 이분 뭐 출, 출발 자체가 친박연대고 해서 그 친박계로 좀 분리를 했는데, 지금 기억나는 게 의원들한테 이게 최고위 회의할 때 인사할 때 항상 이렇게 충성 이렇게 해가지고 별명이 을동장군이었어요.
을동장군.
네, 그래서 당시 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겠지만 이제 박근혜 청와대에서 이제 그 총선 앞두고 공천 압력 가하고 뭐 서청원 최고위원 뭐 이런 친박계들이 이제 김무성 대표 흔들어댔잖아요.
맞아요. 네. 엄청 압박했죠.
그래서 김무성 대표가 그 당시 이제 공천장에 찍을 대표 직인 들고 날라가지고 부산까지 가가지고, 물론 이제 나중에 김, 김무성 대표 밝히기는 직인은 그 대표실 금고 안에 있었다고 하긴 하지만 그게 이제 이른바 옥새 파동으로 유명했는데, 당시 그 김무성 대표 편을 들어준 사람이 기, 이 김을동 최고였어요. 그래서 그 김을동 최고가 없었으면 이 옥새 투쟁 포기했을 거라고 김 대표가 나중에 얘기했을 정도로 약간 김 대표 의리를 지킨 거 아니냐 생각 들고, 이 뭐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.
야.
당시 이제 박근혜 정권에서 박 대통령 실정하는 모습이라든가 독당적 성격을 보고 좀 본인이 좀 실망했다 그런 생, 그런 이야, 얘기도 들었고, 근데 이제 또 약간 김무성 대표 의리 이런 그 느낌이 드시는 게 이천십육 년 말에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있으면서 이제 탄핵 당하고 났는데 김무성 전 대표가 새누리당 탈당하잖아요.
음.
그래서 바른정당 갈 때 그때 같이 갔습니다.
음.
그래가지고 그건 또 십구 대 대선에서는 유승민 전 의원을 또 지지를 해요.
그래요?
물론 이제 그 이후 이제 복당을 하긴 했는데 그것도 또 이 궤적이 좀 특이하긴 하죠.